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2023년 1월 14일 토요일 족두리봉을 등정을 하고 있습니다. 족두리봉은 그 이름도 그렇게 그 아름답고 재밌듯이, 지금 여기가 족두리봉을 접근하기 위해서는 독바위역에서 내리셔가지고 여기 이제 그 정진공원 지킴센터 이쪽에서 올라오셔도 되고, 불광공원 지킴센터, 우리가 올라온 불광공원 지킴센터, 불광중학교 옆길에서 올라오셔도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여기가 이정표가 있는데 정진공원 지킴센터가 0.3km, 불광공원 지킴센터 0.3km, 족두리봉이 0.8km 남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하는 여행 TV 유튜브명 고깔모자 자손에서는 이 23년 1월 14일 <clears throat> 토요일 족두리봉을 소개했는데, 오늘 날씨는 1월 14일인데 영상 10도까지 올라가가지고 어제 비가 와가지고 운무가 이렇게 끼어 있습니다. 운무가 짙게 끼어가지고 있는데, 운무가 끼면 운무가 끼는 대로 또 산행은 또 멋있는 겁니다. 묘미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그 자연은 우리에게 아무 때에 상관없이 우리 인간에게 유익한 그 어떤 그 자원을 주고 유익한 전경, 환경을 주고 있습니다. 어저께 비가 와서 나무들이 모두 흠뻑 적셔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좋고, 또 구름 위에 신선이 있는 것 마냥 앉아 있는 것 마냥 그렇습니다. 지금 산봉우리들이 보였다 말았다 보였다 말았다. 저거 보이죠? 구름이 가면은 산봉우리가 안 보이고 구름이 지나가면은 산봉우리가 가리고 이런 현상입니다. 따라서 비가 오고 눈이 오는 때도 자연은 항상 우리에게 친근함과 항상 유익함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 개인 건강관리 TV 유튜브명 고깔모자 자손에서는 등산과 둘레길 걷기, 사찰 탐방, 추억의 5일장, 스포츠카 드라이브를 통해서 일상생활에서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와 피로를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운동으로서 자연과 자연 속에서 하는 운동, 등산, 사찰 탐방, 둘레길 걷기, 추억의 5일장, 드라이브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등산과 주로 자연에서 접하는 운동은 왜 효율적이냐 하면은 한번 시작을 하게 되면 3시간에서 5시간이 소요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3시간에서 5시간 소요가 되는데 이게 심호흡과 폐활량 관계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전성 있고 조심성 있게 차근차근 점점 강도가 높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강하게 하거나 너무 심하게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게 심호흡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에 위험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꾸만 조금씩 조금씩 시작을 하게 되면 자기 몸이 그런 등산과 걷기, 그런 걷기 운동에 몸이 최적화되기 때문에 안전이 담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유에서 저희 고깔모자자손 건강 관련 TV에서는 등산과 둘레길 걷기, 그리고 그런 사찰 탐방 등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렇게 왜 효율적이냐면은 이 운동이, 이런 운동을 3시간에서 5시간 함으로써 혈액순환이 잘 되고 심호흡이 활성화가 되고, 그러니까 신진대사가 잘 돼가지고 노폐물이 배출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일상생활에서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를 갖다가 이런 호흡기를 통해서, 땀을 통해서 이렇게 배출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제일 그것이 피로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제일 좋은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숲속에서, 산속에서, 자연 속에서 심호흡을 하게 되면 그만큼 그런 공기도 좋고 스톤 치드라든가 피톤치드라든가 이런 거 알칼리, 인간에게 좋다는 그런 자연의 어떤 영향이 좀 더 흡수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운동을 함으로써 자기가 원하는 바를 할 수 있고, 자기 몸이 건강해야 가족이 건강하고, 가족이 건강해야 사회가 건강하고, 자기 목표하는 바를 갖다가 그런 차근차근 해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등산과 그런 둘레길 걷기 운동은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계획을 세워서 노력을 투자해서 해야만이 그런 부귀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자연과 하는 운동은 땀이 범벅이 돼도 배낭을 짊어놓고 등산을 오르락내리락 한다 하더라도 그 한 번 그 자연의 맛에 도취되게 되면은 힘들어도 집에 가게 되면 또 오게 되고 또 오게 되고 또 오게 되고 이런 현상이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 저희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TV 고깔모자자손에서는 개인 건강관리하는 데에 앞장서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경험적 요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올해 범띠로서 73세인데 한 북한산을 갔다가 한 25년 동안 다녔습니다. 코스는 정문으로 해서 대동문을 해서 소귀천으로 해서 우이동을 해서 우이령길 21 구간, 우이령길 21 구간을 통해서 다시 교현리로 넘어가는 그 우이령길 21 구간은 예약 구간입니다. 그래가지고 한 5시간 코스입니다. 이걸 한 25로 하니까 그러는 거 뭐 일상생활에서의 그 생활도 젊은 사람 못지않게 활성하게 할 수 있고, 등산 운동도 똑같이 할 수 있고, 하나 그 부담 없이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항상 이런 운동을 함으로써 겸손하고, 등산하는 사람 겸손하고, 항상 그 신중한 마음을 가지면서 또한 그런 그 깨달음의 철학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죠. 깨달음의 철학에 근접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어떤 그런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올랐다 내려가고 내려가는 그런 그 반복을 통해서 인생사에 대한 어떤 그런 깨달음의 경지에 조금이라도 도달할 수 있다면은 그런 그 어떤 그 정서 내지는 그런 그 중용, 오상, 인의예지스인의 정신에 조금은 부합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은 족두리봉을 갖다가 소개를 해드리며 그 스티브 잡스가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으로 다 해결할 수 있고 돈으로 다 구입할 수 있는데 건강만큼은 돈으로 구입할 수가 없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죽었습니다. 시사한 바가 클 겁니다. 저희 그 건강TV에서는 물론 그 올해 제가 나이 범들어서 73세이지만 좀 현장에서 그 익숙하게 충실하게 떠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2022, 23년 1월 14일 토요일 족두리봉을 등정하고 있습니다. 족두리봉. 지금 족두리봉 0.3m. 우리가 불광공원 지킴센터에서 왔는데 0.8km를 왔으며 앞으로 0.3km 남았고, 또 족두리봉을 지나서 향로봉까지 이어지는데 2.2km, 2km를 가면 향로봉이라는 겁니다. 저희 제대로 돌아간 등산의 여행 TV 유튜브명 고깔모자 자손에서는 2023년 1월 14일 토요일 족두리봉을 등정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비가 오고 1월 14일인데 아주 추울 때인데 영상 10도 날씨가 돼가지고 눈 온 것도 다 녹고 얼음도 많이 녹고 그래가지고 등산하기는 안전하고 좋습니다. 물론 아이젠을 갖고 왔지만 아이젠 필요 없이 지금 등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등산을 하게 되면은 어떤 그 위험할 때도 있고, 그래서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다가 깨닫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작년 7월 30일 날 설악산 공룡능선을 하기 위해서 새벽 3시 반에 소공원에 출발해 가지고 비선대에서 마등령 올라간 길이 아주 굉장히 60, 70도 각도로 다 가파랐습니다. 그 밤이고 그래가지고 여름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실족을 해가지고 죽다가 살아난 경험이 있습니다. 다행히 머리가 세 번째 머리가 부딪혀서 그렇지 머리만 부딪혔으면은 돌에 부딪혔으면 저는 죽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사선을 넘나드는 이런 그 등산에서 항상 마음이 숙연해지고 겸손해지고 한번 실족하게 되면은 그날로 이 세상 하직하는 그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등산을 하면서 몇 번 그 고비를 넘깁니다. 이럴수록 깨달음의 자세로다가 임하고, 그래서 많은 그 등산 선배들이 그런 그 좋은 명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산은 정복하는 게 아니라 배우기 위해서 깨닫기 위해서 간다. 그러한 이런 그 글귀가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건강인 전도사 곡구 유튜브명 고깔모자 자손에서는 항상 깨닫는 마음, 신중한 마음으로 등산을 하며 개인 건강 관리하는 데 일익을 담당하겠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한 여행TV에서는 2023년 1월 14일 토요일 족두리봉을 등정하였습니다. 족두리봉 370m 족두리봉을 등정하였습니다. 불광동 독바위역에서 불광중학교 옆길로 해가지고 불광사로 하고 불광공원 지킴센터에서 족두리봉으로 직행하였습니다. 지금 이쪽은 불광동 쪽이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게 이제 국기동 원형으로 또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이 터널 해가지고 저기 저 정릉 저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그 정릉 국민대학교 그쪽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비구름이 운무가 껴가지고 아주 1월 14일 날씨답지 않게 영상으로 올라가지고 눈이 다 녹아가지고 등산하기 아주 참 좋습니다. 안전하게. 예, 저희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2023년 1월 14일 족두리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이 저 구름이 운무가 가는 모습이 이렇게 끼어 있으며 자연은 비가 오고 운무가 이렇게 껴도 그 인간에게 그 다른 묘미를 주고 인간에게 새로운 그런 그 자연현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신선하고 좋습니다.
에이구, 이런 씨발.